흐흐흐 <laughs> 그래 고맙다 <laughs> 와 포기했다 포기했다 와이 아저씨 깡패네 깡패 포기했다고? 얘들아 너네 포기했다고 뭐 자만한다 너네 포기했다고 자만한다 그러니까 자냐야니 자만 뭔데? 야들 뭐하냐? 야들 아, 뭐하냐? 아, 아, 내가 뭔데 야아만래왜 솔직히 말해가지고 인도에서 사 내가 너바는거야 한국이란 또 그게? 니까공 머리 게하 뭐. 이게? 솔직히 말해가지고 택시 러 택시 안은 택시 운전사 까 도망가다 <laughs> 도망간다 똥이 도망간다 도망가랑 똥이 그래 너뭐하라 그랬어 빨색 좋아하세요? 파란색 좋아하세요? 지금 저한테 시비 가는거죠버스터코 불러야겠다 얘들아 얘 아니, 나한테 시비간다 얘 태극기다 태극기 <laughs> 어디 o n t know. I don't know. I d o o n t k o w I d I n t don't know. I don't know. 지 o n t know. I d o I t know. I don't I t I o n t k 이 o w I d 가 아... 어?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타이밍이 아니야 지금 멀리듣만 있어야 돼 이거 우리가 딜 아니야 가뭐 소리야

얘들아! 너도 해변쪽이다! 내 보고 목소리가 느껴져 이상합니다. 야 야, 야 야, 야, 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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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만 있는 줄 알았어. 어 야, 너만 있어. 나도 있어. 근데 왜냐? 나는 저 사람이 안 근데 왜 계속 이 있다고 뭐라 그래. 지 같이 가요 아..여러분들 아 오지 말아주실래요 여러분들? 저..저희 아, 왜 왔다시키는건가요? 네 님들은 여자랑 못노래요 얘들아!! 야, 왜 KP파이어 <laughs> 쪽이나 어. 얘네들 나 무시했다 니누야? 야야이누지야 너야? 너야? 이구 짱구? 야 짱구야 짱구야 너 뭐라 그랬어 여자 못만나는 쓰레기라고? 야너여친 있어? 야 우리 형 여친 있어. 어, 우리 형 여친 있었어. 항상 여자친구. 맞아. 그데왜 그래? 매? 왜 그래? 왜? 야, 왜너 꿀빵 먹는 잠깐만, 다녀, 잠깐만, 기다려봐. 야, 너몇 살이야? 아, 너몇 살이야? 아, 좀 아줌마도 조용히 해봐. 야, 그데뭐 아저, 야아씨한테 그렇게 말하면 못 쓰지? 야, 여자야 그러면 나한테 지금 빡 떨기. 잠깐만, 내가 장아 납치했어 야, 너 진짜 멋있겠다.

20대 후반이요 이0대 후반이요? 네 아, 대박이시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예? 지금 무슨 의미입까거야아 형님 나 너무 늙으셨어요 <웃음> 얘들아! <웃음> 애, 얘가 너무 네 늙었네! 캠파이어 라 내가 26살이니까 내가 2살이니까서 늙은 내가 2 6 늙은 게 아니라 내가 2가살이 머리에 가이 여기요, 고객님. 저희가 이제 서프샤크 VPN에서 나왔는데요. 오, 여기 사기꾼이다! 좋겠다. 얘들아, 여기 근대에 사기꾼 있다! 은디 뭐 하는 거뭐 하는 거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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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우리 또 우리 또 그렇게 지말지요싸 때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한번 호들를 패시 드 근데 샷이라 요즘같이 이제 주제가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가 형을 살려줄라 그러잖아 조용히 해 싸워부샷뷔 뷔뷔뷔뷔뷔뷔뷔뷔뷔뷔뷔뷔뷔뷔 좋아 해치웠다 좋아 좋아 네, 잘했어 이번에 네, 네, 네. <laughs> 님 차례 아니에요? 아요 어디다 나야 까도야 마침 어, 뭐, 잘다얘얘 어? 뭐, 얘, 뭐, 얘, 뭐, 지금 뭐, 사기치고 그, 있다 반칙 쓰고 있다 뭐뭐무 무슨 무슨 당근당근 사기 가너깨이 아이상하 어, 나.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치가 너 언제 있다고. 아 내가 해 내가 바로 해보시자님 저는 그냥 홍보만 하고 있어. 안 잠깐만. 안 했어요. 전안 했어요. 전안 했어요. 전안 했다고요. 제가 보다들도 지 처음에 잡고 있는 중이에요. 제발 한번 봐주세요. 저희가 게터지였습니다. 저희가 게스리였습니다. 한번 봐주면 제가 착각이 날 키워 제 이렇게 뛰겼습니다 하는데. 제발 하세요. 빨리 붙잡기 원했습니다. 내가 언저보다 먼저 방됐어 조용해. 아어떻 너무 재밌 근데 내가 또 조회수 많아요. 야개그팔야 어? 오케이? 군대는 개그 뭐 이게 재밌어? 취향이야? 야야 그러면 막내 한테 주자 막내 오케이? 이렇게? <laughs> 저걸, 저걸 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거야? 좋아 난또불라야겠다왜 어. 어. 그래? 야 근데 고민... 야 우리는 돈못 받아 고민해야 돼 이거.